PC방 가서 5만원이나 썼어.
뭐야?
여러분, 제가 일정이 좀 빡빡한 남자라 은행을 갑니다. 이제 씻고. 여러분, 제가 또 사업가 아니겠습니까? 사업가. 은행에 볼 일이 좀 많아가지고 그 전에 서류 떼러 PC방 가야 돼요. 최재현은 못 잤다고 지금 아주 쿨쿨 자고 있어요. 쿨쿨. 그래서 나 혼자 빨리 뛰쳐나왔어요. 잠 깰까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가봅시다, PC방으로. 여러분, 보듯이 제가 이렇게 좀 바빠요, 하루하루. 제가 또 이렇게 늦잠 자고 놀기만 하는 게 아니랍니다. 알겠죠? 여러분들이 나를 이렇게 늦잠 잔다고 생각하더라고. 오후 3시에 막 일어나고. 오후 3시에 왜 일어나겠어, 내가. 다 일한다고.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늦게 잡니다. 왔다! PC방 왔어요. 장동민의 크라우드 PC방. 알죠, 여러분? 저 혹시 프린트도 되나요?
예, 됩니다.
아, 어디에 앉아서 하면 되나요?
아무 데서나 하시면 되고요.
아, 네네. 여러분, 서류 출력한 거 보여요? PC방 한 장에 300원 받아 52,500원 썼어. 프린트 값으로. 아, 또 재현이 또 집에 들어가서 52,500원 이거 뭐야?
주정차 단속 지역
뺏긴 거 뭐야? 이러면은 뭐라 하지? <laughs> 프린트 값이야 이러면 욕먹을 것 같은데. 비 온다. 갑자기? 아, 이 내 마음도 우중충하다 지금. 어휴, 이 사고뭉치 사고뭉치 사고 쳤네 또.
보호구역입니다.
얌전하다 싶었어 오늘 하루 또. 일단 이제 은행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바빠 나는. 호리 산책시켜, 은행 업무 봐, 그리고 집 가서 밥해, 청소해, 그리고 또 뭐야, 쇼핑몰 일 재현이랑 같이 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최재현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침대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해요. 여러분 알겠죠? 이 실체를 좀 보세요. 저 혼자 이렇게 뻘뻘 돌아다니는 거를.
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주차를 어디에 하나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도착! 여러분, 은행 왔는데 은행이 없어졌대요. 아, 딴 데 가요. 그래서 아, 지금 막 속으로 부들부들거려.
잠시 후 오른쪽 4시 방향입니다.
은행까지 올라갔어. 근데 뭐야, 여기 은행이었던 것 같은데 해서 내려와서 물어보니까 망했대.
이어서 우회전하.
은행이. 은행이 어떻게 망해. 아, 그래가지고 씨, 다른 데로 가고 있어요. 아, 미치겠네. 온더헤드 들렸다 가야겠다. 오랜만에. 오랜만에 샐러드 하나 포장해가지고 딱 집에 가서 재현이한테 선물이야 이러고 주면은 5만원은 금세 잊어버리겠죠? 여러분, 얼마만에 이 출근하는 느낌이니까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온더헤드. 손님 많다.
안녕하세요. 어? 이거 안녕하세요. 저 샐러드 하나 포장해 갈게요. 아, 제발. 포장 돼요? 샐러드 포장해서 나왔어요. 비가 오네요, 여러분. 재은이 닭도리탕 해줘야 돼서 닭도리탕 재료 좀 사러 가야 돼요. 당근이랑 감자랑 생강은 내가 안 좋아하니까 안 넣고. 아, 그리고 재은이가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 했었는데 어디 있더라? 집에 가자. 그런 재료는 다 집에 있더라고. 그래서 당근만 샀어요. 재은이 오렌지 주스랑. 장 보는데 재은이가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고 찡얼찡얼찡얼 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미친, 옷 이쁜데? 여러분, 옷은 ZD 쇼핑몰인 거 아시죠? 자, 아직 자고 있는 거 봐. 발 따고 눈 가리고. 야, 내 얘기 좀 들어봐. 내가 오늘 어떻게 한지 알아? PC방 가서 5만원이나 썼어.
어, 뭐야?
아니, <laughs> 프린트 값이 52,500원에. 아, 그리고 계속 들어봐. 은행 갔는데 남천점을 갔거든? 응. 근데 남천점 은행이 없어졌대. 네이버에 있길래 남천점 찍고 갔는데 은행이 망했대. 그래서 비 엄청 오는데 그거 맞으면서 다시 찾아가서.
이거?
어때? 이 뭐냐, 이 스토리 어때?
딱딱딱딱.
엄청 힘들었겠지? 응, 안 하죠. 닭도리탕 괜찮아, 밥?
응.
닭도리탕 한다. 와, 미친 샐러드 비주얼이다. 진짜 오랜만에 봐. 재현, 이거 먹고 있어.
응.
밥 해놓을게. 밥 재워두고. 일단 당근 손질. 이렇게 오밀조밀 씹는 거야?
아, 밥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?
아, 세상 사고쳤다. 나무!
먹지 마!
젠!
왜? 나 보고 싶었구만. 물 어때? 좀 물 정도 괜찮아?
너가 잘한다며.
됐다?
<laughs> 됐어?
내 손맛이 짭짤하게 들어가.
자, 일단 소스. 닭볶음탕 소스가 제일 중요하죠. 고추장, 고춧가루, 매실청, 맛술, 올리고당, 설탕, 후추, 진간장. 저 큰일 났네. 고추장이 없다.
그 다음 고춧가루, 진간장, 매실청, 맛술, 올리고당, 설탕, 그 다음 후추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요런 게 냄새가 나요. 냄새가 이 쓸데없는 지방들이. 요런 걸 잘 제거해줘야 닭도리탕에선 냄새가 안 나요. 제자리 제자리. 드시겠냐? 밥 잘했네 우리 재은이. 물 작다. 닭도리탕. 그리고 반찬. 그리고 아까 온데드 샐러드. 재은이가 한 밥. 맛있게 먹어.
냠냠.
이거 너가 좋아하는 자리다.
냠냠.
귀엽다. 싹 비었다.
맛있었다.
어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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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 가자. 왜 제 브이로그에 이렇게 깜짝 출연하시나요?
제 뒤통수 사십니다.
왜 이렇게 내 브이로그에 함부로 침범하냐고요? 그쪽도요, 예? <laughs> 귀여워. 쟤 나 버리고 간다. 버리야!
아, 잠 오는데 왜 끌고 나와가지고 나를.
지가 산책해야 된다고 나왔으면서.
아이고, 잠 온다, 잠 와. 안녕, 버려요? 아무것도 안 보인다요.
5km, 5km?
5km 뛰어요, 오늘?
네.
아, 간다! 짠짠짜잔, 짠. 와, 땀이니? 안 더워?
더워. 빨리 가자.
이러고 또 집 가서 운동을 한다고?
어쩌겠어, 해야지.
도도라이 아니야? 이거 땀이야?
응. 아, 덥다.
미친 거 아니야? 와우. 지금 집 오자마자 턱걸이 하는겨? 한번 해봐라. 몇 개 하는지 보자.
아, 못하겠어요, 이제.
하나 올라가봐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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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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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똥 나온다. <laughs> 야야, 가보자. 어.
저 이제 잘게요. 안 씻고.
나 이제 이거 해야지, 이거. 야, 맛있다. 아니, 저 넓은 데 놔두고 왜 요 옆에 와가지고 운동을 하고 난리야.
아니, 이게 러그가 여기 있어서.
다 했니?
응.
이 영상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더니 이렇게 잠들었어요. 저 인형은 뭐야? 잘 자렴. 꿈에서 봐.